자, 유리함수에 대한 공부 많이 했어요? 자, 많이 했다고 여러분들 선생님 믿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무리함수에 대한 얘기 좀 할게요. 무리함수는 그 형태는 일단 어쨌거나 결론은 뭐 이런 형태예요. 루트가 있는 형태인데, 그 유리함수에서도 선생님이 강조했지만 모든 그래프는 다시 얘기해. 기본형과 표준형과 그리고 일반형에 대한 형태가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 그치? 얘도 마찬가지야. 기본형은 반드시 이 A에 대한 여러분들 좀 기울기 개념에서 볼게요. 이 A에 대한 개념에, 즉 부호에 따라서, 부호만 봐. 기본형은 부호에 따라서 여러분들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여러분들 판단하면 돼요. 자, 뭐 가장 간단한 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면 되지. A가 만약에 양수다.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 1이라고 할까? 1? 그럼 y는 루트 x로 하면 되네. 그쵸? 그리고 a가 만약에 음수다. 그럼 y는 뭐 마이너스 루트 x로 합시다. 그럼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그려보라니까? 그려보면 간단하잖아. 어떻게? 만약에 그 a가 양수일 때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X가 있고 y가 있고, x가 1이면 0이면은, 자, 루트 안에 0이 돼도 돼요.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죠? 0이고, x가 1이면 y가 루트 1이고, x가 2면 y가 루트 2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루트 3, 루트 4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요렇게 그래프가 됩니다. 아하, a가 양수면 여러분들 어떻게? 요 1, 3분면 쪽으로, 물론 요 지금 출발점 요게 0,0이에요. 자, 0,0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 모든 그래프는 여러분들 기본형은 다 0,0으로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근데 마이너스 x라고 하면, 마이너스 x 하면 어떻게 돼요? X가 0이면 0이고 x가 1이면 마이너스 1이지. 근데 여러분들 루트 안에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음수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1학년 때, 1학기 때 뭐라고 배웠어요? 허수라고 배웠잖아. 우리는 허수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지금 그래프에서 도입을 안 하기 때문에 x는 즉 이 안에 있는 값이 마이너스가 붙어있기 때문에 정의역은 일단은 마이너스부터 가야 돼요. 즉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게 되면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일 때 1이라는 값을 갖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2일 때 루트 2라는 값을 가질 거고, 마찬가지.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laughs> 미안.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자, 그래서 a가 즉 루트 안의 값이 여러분들 양수일 때는 어떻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 a가 음수일 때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본형에서 가져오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유리함수 열심히 했어야 돼. 열심히 했어야지 무리함수가 좀 쉬워. 자, 그러면 자, 얘가 어떻게? 표준형으로 가자 이거야. 표준형은 선생님이 말했잖아. 기본형에서 어떻게? 어떻게?
이동에 대한 형태만 여러분들이 따라주면 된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 그래프 여러분 볼게요. 자, x-3 루트, 자, 플러스 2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정의역과 치역. 자, 여러분들 분수함수에서는, 즉 유리함수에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여러분들 대칭점이었고, 거기에 대해서 응용하는 것들이 뭐가 있었습니까? 정의역 치역과 점근선에 대한 내용이 있었죠. 근데 무리함수에서는 여러분들 점근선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점점 근접하는 게 없잖아요. 그래프 딱 보더라도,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무리함수에서 여러분들 기초 과정에서는 그래프와 정의역 치역만 얘기하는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뭐 눈치 빠른 학생들은 다 알 거야. 아하, 유리함수는 점근선에 대한 얘기가 시험 문제 잘 나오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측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쨌거나 아까 얘기했지? 아까 얘기했지? 예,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죠. 자, 기본형만 먼저 봅니다. 루트 x. 루트 안에 x, 즉 x는 기울 앞에 1이기 때문에 플러스. 그래서 기본형의 그래프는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자, x를 얼만큼 이동해요? 3만큼 이동하고 y를 얼만큼 이동해요? 2만큼 이렇게 여러분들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뭐가 이동을 해요? 요 0,0이 이동을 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에 관련된 축이 다시 생긴다고 선생님이 얘기했고, 0,0에서 이렇게 쭉 갔으니까 3,2에서 이렇게 쭉 가면 되겠죠. 그래프는 여러분들 바뀌는 거 없습니다. 자, 그랬을 때 정의역은 어떻게 돼요? 정의역은 x값이죠, 여러분들? x가 지금 얘가 3이잖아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뭐보다 커요? 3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치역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치역은 이렇게 돼 있죠. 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디? 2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치역은 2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크게 어려운 점은 사실은 없어요. 어떤 학생들에 한해서 유리함수를 자기 것으로 만든 학생들에 대해서. 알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유리함수에서도 공부했지만 표준형 다음에 뭐 배웠어? 기억 안 나는 학생들은 다시 봐. 사랑해요. 바로 일반형에 대한 걸 배웠는데 무리함수도 반드시 일반형에 대한 것을 어떻게 표준형으로 여러분들이 바꿔서 계산하는 걸 할 줄 알아야죠. 그 문제를 여러분들 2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흔들렸어요. 미안해. <laughs> 지금 이게 지금 좀 약간 흔들리는 좀 설치를 했는데 조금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자, 이 문제는 여러분들 그 일반형에 대한 문제예요. 자, 일반형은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자, 써볼게. 루트 ax 더하기 x 더하기 b 더하기 c 꼴. 바로 요게 바로 여러분들 일반형 형태예요.
알겠어요? 근데 아까 그 선생님이 1번 문제 통해서 표준형과 여러분들 문제를 풀었었는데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반드시 고쳐줘야 됩니다. 이게 바로 무슨 형태다? 표준형에 대한 형태다. 알겠니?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 어떻게 돼? Y는 루트. 자, 계수, x 앞에 계수를 여러분들 이렇게 묶고요. 예? 빼고 나머지 가로를 여러분들 묶는 겁니다. 이렇게. 자, x 빼기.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6분의 4인가요? 그쵸? 6이 나갔으니까. 그럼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3분의 2. 이렇게 여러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치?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 자, 그러면 표준형으로 고쳤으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가 있다는 거지. 항상 강조해. 항상 기본적인 뭐? 기본형부터 먼저 그리는 거예요. 자, 양수니까 6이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대략적으로만 그려. 알겠니? 자, 그런데 x를 얼마큼 이동해요? 3분의 2만큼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Y를 얼마큼 해요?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거지. 그러니까 요 0,0이 여기로 갔다는 얘기잖아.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돼? 자, 웬만큼 여러분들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렇게 살짝 이동축을 여러분들 그려주고요. 자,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그래프, 이 그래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알겠어요? 자, 그랬을 때 정역은 어떻게 씁니까? 정역은 요게 지금 뭐 얼마야? 3분의 2잖아요. 3분의 2보다 큰 어떻게 돼? 모든 실수. 이렇게 적으면 돼요. 그쵸? 그럼 치역은요? 뭐보다 커요? 마이너스 1보다 위쪽에 있죠. 위쪽에. 그쵸? 그래서 y가 마이너스 1보다 큰 모든 실수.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면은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자, 짧은 시간 내에 여러분들 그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에 대한 그 기본형에 대한 그리고 표준형, 일반형 가장 여러분들 기초과정을 선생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 그래프를 좀 많이 그려보고요. 예, 문제지를 통하든 교과서를 통하든 아니면 선생님이 지금 사이트에 나와 있는 뭐 일반적인 문제들을 여러분들 통해서라도 반드시 반드시 그래프에 대한 개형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완벽하게 그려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 기본 그 중급 과정, 그쵸? 예, 난이도 중과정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여러분들 기초과정 마무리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 유리함수, 무리함수 합쳐서 여러분들 난이도 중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우리 한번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바이바이!